그 모두 네 사람이 다 일어나서 고생할 필요는 없어. 내일 식사 당번을 정해야 될 때입니다.
메뉴도 식사 당번이 정하나요?
네, 그렇습니다. 마님, 절대 마님은 식사 당번이 되지 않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<laughs> 전혀 그럴 마음이 없는 듯한 얼굴.
그렇지만 저도 아니요, 진심입니다. 진심입니다. 진심입니다.
아유 참. 아유 참. 아유 참. 아유 참.
네, 마님께서는 식사 당번이 아니십니다.
뭡니까?
언니.
불안하다.
저기
혜은이가 되면은 굶는 게 낫다. 혜은이가 되면은 거의 굶는다.
우리의 디바 언니께서도 절대로 식사 당번이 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.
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, 없어요?
없습니다. 감축드리옵니다.
<laughs>
감축드리옵니다.
됐다.
개인적인 생각인데 막내가 식사 당번하는 것이 가장 바른 생각이 아니, 바람직한 생각이 아닐까.
바람직한? 뭘 이렇게 빌어, 언니? 뭘 이렇게 빌어, 언니?
뭘 비는 게 아니야. 어머, 어떡하니.
뭐니?
어머, 어떡하니.
뭐니? 뭐니? 어디 봐.
자, 내일 식사 당번은 우리
뭐 시커먼 게 묻어있어.
아유, 고맙다 얘야.
막내로 정했습니다.
아,
아이고, 맛있는 걸 먹게
내일 자,
고맙다.
우리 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생겼네.
네.
앞으로 누구든지 가위바위보 하자고 그러거나 뽑기 하자고 그러지 마, 나한테.
아, 이 여행이 쉽지 않겠구나.
자자.
세수 안 하고 자면 어떻게 되지?
너무 힘들 때는 그렇게 자야지.